안녕하세요, 코코살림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하면 좋을 대박 꿀템 세 가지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스마트 밀폐 용기. 집에서 밀폐 용기 많이들 사용하시죠? 살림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아이템 중 하나이지만 크기 때문에 자리 차지를 많이 해서 수납장 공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도 한데요. 공간 활용이 뛰어난 이 제품은 어떠신가요? 바로 스마트 밀폐 용기입니다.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. 본체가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밀폐 용기입니다. 펼쳤을 경우의 높이는 약 육 센티미터이고 접은 후의 높이는 약 삼 센티미터입니다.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이 뛰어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주방에서는 물론이고 피크닉이나 캠핑 등에 사용하기도 좋아요. 음식을 넣어 들고 나갔다가 다 먹은 후 접으면 부피가 줄어들어 들고 오기도 정말 편하겠죠? 부피가 줄어든다는 큰 장점 때문에 회사 도시락 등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에 좋았고 특히 여행 갈 때 들고 가기에도 유용할 것 같아요. 실리콘 소재로 떨어뜨려도 파손 위험이 적고 내열 온도도 몸통은 약 이백오십 도, 뚜껑은 약 백 도여서 뜨거운 음식을 담아도 걱정 없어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특히 뚜껑 중간 부분의 마개를 살짝만 들어주면 통기구에서 스팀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뚜껑을 닫은 채로도 그대로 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니 너무 편리하고 좋아서 다양한 크기로 더 많은 제품을 만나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자석이 있어 편리한 다용도 집게. 집안 곳곳에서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집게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. 바로 자석이 있어 편리한 다용도 집게입니다. 가격은 천 원이고 두 개의 집게가 들어있어요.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모양의 디자인이에요. 적당한 크기에 적당히 힘이 있는 집게라서 남은 과자나 여러가지 봉투 등을 밀봉할 때 입구를 집어두기 딱 좋아요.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뒤쪽에 작은 자석이 달려있다는 건데요. 그래서 현관문이나 냉장고 등 손이 자주 닿는 곳에 어디든 붙여두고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기 좋아요. 특히 현관문에 간단하게 메모를 적어서 집게에 집어 부착해 놓으니 딱 좋더라고요. 그리고 예쁜 사진도 집어서 붙여놓았더니 간단하게 인테리어 효과도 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자력이 아주 강력한 편은 아니지만 손잡이 부분에 가벼운 마스크나 머리끈 등을 잠깐 걸어둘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손잡이 부분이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집게를 집을 때 손이 미끄럽지 않아서 좋았어요. 그리고 힘이 꽤 있는 집게이다 보니 책이나 공책 등의 페이지를 잠시 고정해두고 싶을 때 책의 위쪽이나 옆쪽 등에 집게를 집어두었더니 두 손 자유롭게 책을 참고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세 번째, 메이크업 수정 스틱. 아주 좁은 틈새나 전자기기 부품 등을 청소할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. 바로 메이크업 수정 스틱입니다. 가격은 천 원이고 수정 스틱 백 개가 들어있어요. 스틱의 길이는 약 십 센티미터이고 얇은 스틱 끝에 작은 솜이 약 이 밀리미터 정도 붙어 있어요. 쉽게 말하면 미니 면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화장하면서 미세한 수정이 필요할 때 일반 면봉은 솜이 크고 두꺼워서 수정이 힘들 때가 많은데 이 제품은 좁은 부위를 닦아내면서 조금씩 세밀하게 수정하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좁은 부위에 크림을 조금만 바르고 싶을 때 솜이 작기 때문에 크림 낭비 없이 바를 수 있어 좋아요. 또 세밀한 작업이 대부분인 네일 아트에 사용하기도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포장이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남은 스틱들을 위생적으로 보관하기 좋았어요. 메이크업 수정 스틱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외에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데요. 자주 사용하는 무선 이어폰을 청소할 때도 유용하고 키보드나 마우스 등 손이 자주 닿는 전자기기의 틈새를 청소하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. 그 외에도 좁은 틈새라면 어디든 이 수정 스틱 하나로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한쪽에만 솜이 붙어 있다는 점인데 반대편에도 똑같이 얇은 솜을 붙여서 양쪽 모두 사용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